하하 핑퐁.
허허 핑퐁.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코치님 오늘은 뭐에 대해서 하나요?
오늘은 저희가 커트볼 루프드라이브를 할 겁니다.
<laughs> 네.
좋은 일이 있으세요?
아니요.
요즘 많이 웃으십니다.
<laughs> 아니, 웃겨서.
자, 그러면 커트볼 루프드라이브 있죠?
네.
그게 뭐일 것 같아요?
공이 붕 뜨는 거.
예, 맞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루프드라이브를 하는 이유가 뭐 박자 뺏으려고 하는 경우가 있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커트볼이 많이 깎이니까 그 공을 또 루프드라이브 하는 경우가 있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커트볼이 오잖아요.
네.
저희가 공에 좀 밀리잖아요.
네.
그때 또 루프드라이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럼 오늘은 저희가 루프드라이브를 할 겁니다.
네.
저희가 지금 다리 스텝하고 하는 거 있죠.
네.
앞에 저희 스트로크 했잖아요.
네.
스텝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은 필히 앞에 스트로크 영상을 보시면 스텝이 있습니다. 그거 따라서 드라이브하고 똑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세 한번 잡아볼까요? 포핸드 쪽에서 할 겁니다. 자세 잡으세요.
어떤 자세요?
드라이브니까 당연히 라켓 내려가야죠.
내려가요?
예, 다시 또.
네.
자, 이것도 루프 드라이브도
네.
몇 개가 있어요. 몇 개, 드라이브 종류가 너무 많아요.
음.
지금 저희가 하는 거는 공이 맞고 뜨잖아요.
네.
그때 루프 드라이브를 할 겁니다. 그 원래는 맞고 뜨잖아요.
네.
공이 좀 더 내려왔을 때 루프드라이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이렇게 하셔도 돼요.
네.
저희는 지금 맞고 뜨면 할 겁니다.
네.
그리고 처음에 루프드라이브 하시는 분들 보시면 회전은 거는데 공이 천천히 볼이 이렇게 높게 형성이 안 돼요.
음. 음.
드라이브 하기는 하는데 그냥 천천히 들어가는데 그냥 저희가 평상시 하는 것처럼 있죠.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러면 그런 분들은 탁구대 조금 떨어져 보세요.
음.
그 루프 드라이브도 탁구대 좀 떨어지잖아요.
네.
그러면 루프드라이브 하기 쉬워요. 그러니까 저희는 또 앞에서 해야 되고, 그 회전이 안 걸리시는 분들은 탁구대에서 한 발자국 정도 떨어지셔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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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임 앞에 붙으세요.
네.
<laughs> 자, 드라이브도 저희가 밑에 내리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루프 드라이브도 제가 드라이브 앞에 설명드린 것과 같이 볼을 얇게 있죠.
네.
얇게 맞춰서 임팩트 써야 됩니다.
네.
그리고 자세를 낮췄으면 공이 맞고 뜨잖아요.
네. 네.
공 밑에 부분 있죠. 이게 내 눈에서 잘 보일 때 하셔야지 잘 걸려요.
네. 네.
공이 여기 있는데 내 눈이 여기 있으면 잘 안 걸려요. 조금 더 공을 보려고 해야지 공을 얇게 끌어가지고 올릴 수가 있어요.
네.
자세 한번 잡아보세요. 자, 자세 내리, 예, 그렇죠. 쭉. 자, 자세. 자, 쭉. 네, 그렇죠. 자세. 쭉. 그리고 여기에서 저희가 드라이브 걸잖아요.
네. 네.
보세요. 공이 맞고 이렇게 뜨잖아요. 내려오죠. 지금은 저희가 맞고 뜨면 하라고 했잖아요.
네.
안 되신 분들은 맞고 뜨고 좀 내려왔을 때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네.
그리고 이게 스윙도 저희도 커트가 많이 깎이면 스윙이 좀 이쪽으로 있죠.
네.
이쪽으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음.
공이 많이 깎이면 앞으로 또 하기 힘들잖아요.
음.
이렇게 하셔도 솔직히 상관은 없습니다.
음.
근데 지금은 저희는 또 스윙을 앞으로 할 겁니다.
네.
이렇게 안 하고 조금 저희 배운 대로 있죠. 스윙을 이렇게 해서 앞으로 해서 얇게 맞춰서 올릴 겁니다.
네.
자세 잡으세요. 자, 5번 더 할게요. 쭉. 자, 자세 쭉. 자, 자세 쭉. 자, 두 번 더요. 쭉. 자, 쭉. 자, 오늘 루프 드라이브도 한이 먼저 하시고 또 저도 한번 하고요.
네.
이게 저희가 한님하고 저하고 비교를 하는 이유가 생활체육 하시는 분 중에 남성분들은 솔직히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네.
근데 또 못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리고 여성분 같은 경우는 루프드라이브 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네.
그래서 비교를 한번 하려고 같이 찍는 겁니다.
못 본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진짜 힘들어요. 자, 오늘도 한이 시범 잘 보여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